그것을 알려드림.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댓글 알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말하면 별로 못 봤는데 그냥 뉴스 기사나 이런 걸 보다 보면 거기 댓글에 당신 댓글 알바지? 꼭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싸우는 걸 많이 봤어요. 진짜로 댓글 알바 같은 게 있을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한테 있는 그대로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댓글 알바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 댓글 알바가 생각보다 찾기가 힘들어요. 구글링을 아무리 해도, 심지어 돈을 내고 회원가입을 해도 찾기 어려웠습니다. 쉽게 찾을 수 있는 건 페이스북에서 댓글 알바를 구한다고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었던 페이스북 댓글 알바를 먼저 해봤어요. 이 사람은 전화번호가 없고 무조건 카톡이었어요. 길게 설명문을 보냈는데 요약해드리자면 페북 아이디, 이름, 계좌번호를 이 사람한테 보냅니다. 그리고 좋아요 수가 오백 개 이상이고 오늘 올린 게시물에다가 댓글을 답니다. 댓글 내용은 희한하게도 댓글 알바를 구합니다 하는 댓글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댓글 알바를 하는 중인데 댓글 알바생 또 구하는 홍보글인 거죠. 그리고 사진하고 같이 댓글을 써야 하는데 그 사진은 토토 사이트 홍보예요. 이렇게 게시물을 이백오십 개에 댓글 하나하나 다 달아야지 출금해준다고 해요. 제가 이걸 실험한답시고 댓글을 쓰면 토토충들을 도와주는 꼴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사람한테 거짓말로 이백오십 개 다 썼다고 해봤습니다. 댓글을 확인했대요. 저는 안 썼는데 벌써 이상하죠. 어쨌든 계속 기다려봤어요. 제가 만약에 진짜로 댓글을 썼으면 그냥 내빼는 거였어요. 읽씹하고 보이스톡을 걸어도 답변을 안 합니다. 그리고 토토 사이트를 홍보하면 벌금도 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페이스북 댓글 알바는 결국 불법이고 사기였습니다. 그럼 이런 거 말고 진짜로 돈 버는 댓글 알바는 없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일자리가 없어서 그 알바를 구하지는 못했지만 댓글 알바나 재택근무 알바 사이트는 있어요. 거기서 댓글 알바랑 포스팅 알바를 직접 하고 계신 분한테 제가 여쭤봤습니다.
그래서 사장님 간단하게 좀 아시는 부분까지만이라도 인터뷰를 해줄 수 있으세요?
인터뷰요?
인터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뭐 얘기를 해주시면, 예.
네.
제가
아, 그냥 전화상으로 대답을요?
예, 예.
아, 네네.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...
사람들이 댓글 알바라고 하면은 엄청
네네.
편하게.
생각을 하기도 해요.
네네네.
예. 근데
맞아요.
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정치적 세력이 이거 누구 댓글 알바다. 이거 뭐 민주당 댓글 알바다.
아 이거 예, 뭐
네. <laughs>
국정원 댓글 알바다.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예.
네.
그런 것처럼 실제로 그런 알바가 있긴 있어요?
사실 제가 하는 일은 그런 정치적, 종교적 막 그런 건 전혀 관련이 없고요.
예.
예, 예.
그냥 업체에서, 왜냐면 그냥 뭐 좋아요 누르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
<laughs> 네,
좋아요 누르고 이
이 제품 좋네요.
좋아요 누르거나 뭐, 예, 뭐 그것도 그 형식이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 형식에 맞춰서 그냥 댓글을 써서 올리면 그 업체에서 승인을 해주면 나한테 수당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
예.
이제 업체 홍보나 이제 광고를 해주는 거거든요. 그거를 저희가 이제 마케터들이 대신 해주는 거죠.
정치나 종교 이런 건 해보신 적 없으시고 어떤 사업체에서 의뢰를 하면 댓글 알바를 싹 풀어요. 이 상품 너무 좋네요. 저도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, 이런 식으로 댓글을 쓰게 하는 겁니다. 한마디로 이런 포스팅이 있으면 댓글로 선동하는 거예요. 이게 상품이 됐던 뭐 여행 패키지가 됐던 간에 너무 좋네요, 짱짱맨. 요즘은 이렇게만 적으면 안 되고 생각을 잘해서 창작해서 적어야지 돈을 준다고 해요. 뭐 대충 적었다가 검사해보고 이 댓글은 줄 수 없다고 하기도 하고.
간단한 댓글
네.
그 가격이
알바는 가격이 얼마 정도 돼요?
네. 댓글 알바요?
예.
그거는 진짜 몇백 원 안 돼요. <laughs> 뭐 좋아요 누르는 이런 건 백 원?
몇백 원, 한 이백 원
네. <laughs> 많지는 않, 않아요, 요즘에.
백 원. 요즘에 많이.
지나고.
네, 블로그 포스팅은 항상 있고요, 매일.
음.
오늘의 결론, 댓글 알바 사기도 많고 구하기도 어렵지만 진짜로 선동하는 댓글 알바가 존재했다. 저의 생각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배달의 민족 어플이나 쿠팡 같은 건 소상공인분들은 댓글이 아예 없으면 사람들이 시키지도 않으니까 자신의 제품을 선보일 기회조차 없으니까 이해는 갑니다. 그분들이 큰 잘못이 있다고 생각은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소비자는 댓글, 리뷰, 후기 이런 거 보고 결정하는데 계속 이렇게 댓글을 사버리면 어떤 상품이던 댓글은 다 좋다고 할 거고 나중에는 사장님들이 구매했던 댓글도 사람들이 믿기 어렵겠죠. 그러면 더욱 살아남기 어려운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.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